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아니, 내가 붓을 잃어버렸는데 지금 어쩌실 거예요?
너가 남 탓할 줄 알고 우리가 준비를 했어.
뭘?
자, 오늘의 주제, 잃어버린 통령보옥을 찾아라.
오늘 건국대학교가 홍루몽의 배경이 된다. 학생회관은 대관원, 새천년관은 연극부, 도서관은 연극부, 인문학관은 소상관, 노천극장은 이용원. 각 다섯 개의 장소에서 홍루몽과 관련된 미션을 통과하면 제작진에게 통령보옥에 관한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 통령보옥을 찾아서 통령보옥이 주인공인 사진과 함께 자신의 신체 일부와 사진을 찍어 최종 장소에 도착하면 미션 성공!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혜택! 통령보옥 추가 질문권!
자, 우선 레이스 형식이기 때문에 제작진 한 명과 배우 한 명이 파트너가 돼서 돌아다닐 거야. 힌트 질문은 각각 자신을 맡은, 자신이 맡은 제작진에게 물어볼 수 있어. 미션도 자신이 맡은 제작진과 하게 될 거야. 우선 보옥이는 효영이, 대옥이는 서연이, 보채는 나랑 같이 다닐 거야. 자, 그럼 이제 이 지도를 받고 레이스를 시작하면 돼.
아, 순서가 다르네.
미션을 할 수 있는 장소에서 그 홍이라고 빨간 색깔 스티커에 검은 색깔 글자로 홍이라는 스티커가 써져 있어. 자, 이제 레이스를 시작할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들은 몰라. 학교 어디 뭐가 있는지.
어디가?
여기 아니야?
몰라.
뭐야? 지금 일 번 이홍원이거든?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야 돼. 빨리 가자. 근데 빨리 가야 좋은 거 아니야?
대관원 갑니다.
대관원?
대관원 학생회실, 학생회 관.
근데 홍이 커요?
어, 알아볼 수 있어요.
혹시 저건가? 홍. 손대도 돼요?
네. 대혁이도 그렇고 보옥이도 그렇고 뭐 보채도 그렇고 인생의 쓴맛을 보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인생의 쓴맛을 좀 간접 경험해보자.
네.
레몬 빨리 먹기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찾았다.
찾았어?
홍.
홍루몽에서 인물들 성격이 다 약간 당돌하고 거침없어서 약간 말할 때 보통 지지 않는 성격이야. 그래서 우리가 너네 그런 성격을 확인해보기 위해서 이 게임을 준비했어. 대관원에서 할 미션은 <laughs> 당연하지 게임이야.
당연하지.
와,
와, 어이가 없네. 보채를 포함한 주인공들은 홍루몽에서 시를 지으면서 자주 놀곤 하지. 근데 우리는 시 짓기 대신 시를 외울 거야.
어?
봐봐. 읽어봐봐.
고운 자태 아껴서 낮에도 중문 닫고 정한 맞아?
응.
여기서 정한 물 길어다가 이끼 덮인 분에 두네.
응.
가을날 섬돌 위에 연지 지은 해당화 동설이 찾아드니 이슬 녹도 시원하네. 담담한 극지에서 꽃은 더욱 요염한데 시름 많은 몸이니 눈물 흔적 없을 소냐. 수십년께 보답하려 티없는 정 지키나니 날 저문 황혼 속에 말없이 고이 섰네. 이거 너무 길지 않아?
그거 외우면 돼.
팀장 형 재미없어서 너 혼자 참은 적 있지?
어, 어, 당연하지. 어, 통령복이 너한테 되게 신비한 기운을 준다나 뭐래나 의지를 좀 많이 했잖아?
어.
근데 그거 사라지고 점점 미쳐, 미쳐가잖아. 그만큼 나, 나약한 거 인정?
당연하지. 나 나약해.
어. 너 대옥이가 앞에 있다 생각하고 영상 편지 남겨줄 수 있어?
당연하지.
시작!
대우가 보고 싶다.
오, 사, 삼, 이, 일, 땡! 집에 남아 계신 것 같은데.
너 우리 과 동기들 군대 갈 때 솔직히 신났지?
음, 음. 이렇게 공격해버리네? <laughs> 통과로 합시다.
오케이.
<laughs> 여기까지!
주먹보다 커?
커.
오케이.
제가 문과대에 뭐 숨겨놨을 것 같아. 아, 아까 효영이를 여기서 봤는데 문과대에서. 아, 어딘지 약간 알 것 같은데?
이게 어디지? 그리, 아니 지도를 왜 이렇게 그리셨어요? 아, 새천년관 맞네. 맞지?
뭐야, 아, 아예 포기야?
포기.
알았어.
를
반쯤 걷힌 대발 반쯤 닫힌 문 얼음 갈아 흙을 삼고 백옥으로 분을 삼았네. 배꽃을 훔친 듯이 희디희고 매화꽃을 빈 듯이 향기롭기도 하네. 달 속 선녀 지으신 흰 비단옷인가 지는 가을 슬퍼하는 여자의 눈물수건인가. 부끄러워 말도 못하면서 속삭이고 싶은 간절한 마음. 서풍 부는 난간에 서니 어느새 밤은 깊었네.
자, 이 시를 지금부터 외울 거예요.
네?
그리고 <laughs> 외우는데 한
아, 잠깐만, 너무 긴데?
새천년관이 참 넓어. 지하도 있고 말이야.
죽는다. 와, 진짜.
설마 빨간 데다 빨간 거 붙여서 나왔지? 아니 진짜네?
야, 이거 금방, 야, 이거 금방 찾는다.
와. 와, 양아치네.
두 번째 게임. 당연하지 게임이야.
당연하지?
어.
할 수 있어. 난 자존심 따위 없어.
너무 세세하게 보지 말고 크게 크게 봐.
찾았다.
오, 드디어.
콩. 두 번째 퀴즈 빨리 합시다.
오케이. 자, 자, 네 번째 장소 연극부. 홍루몽에서 주인공들이 잘하는 게 있어. 시 쓰는 거.
아,
자, 시를 잘 쓰려면 창의력이 좋아야 해. 그래.
창의력 뛰어나지.
그 이 두 번째 장소인 연극부에서 할 미션은 홍루몽 관련 단어 삼행시 짓기야.
어, 나 삼행시 개 잘해. 하나 뽑으면, 뽑으면 되는 거지?
죄송합니다. 한번 뽑으세요.
이걸 가운데 거.
어, 오케이. 단어를 펴, 아, 펴주세요.
금의 기운.
어, 그럼 사행시가 되겠네?
너 이따가 보옥이 만나면 매력 어필할 수 있어?
당연하지.
너가 생각하는 보채의 성격을 너 포즈 하나로 할 수 있어? 너가 생각하는 보채 해봐.
아, 당연하지. 태가 원래가.
너 솔직히 대옥이 거슬리지?
당연하지.
풍분 난간에 선이, 선이, 이선이.
질문을 하면 돼.
약간 어디 있는지 물어보는 거야?
그냥 뭐 그거에 대한 힌트?
어떤 건물에 있어?
막 옮겨 다닐 수도 있어.
옮겨 다닐 수가 있다고?
금할게.
자, 금, 의, 어, 기,
금목걸이를 잃어버리면 <laughs> 기분이 운 좋아.
운. <laughs> 대체 무슨 개연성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통과.
오케이.
자, 다음 장소로 가봅시다.
개꿀. 다음 장소 한번 가볼게요. 자, 다음 장소는 삼. 이홍원 제이 학관이요.
이용원 어딘지 알아?
그 이홍원?
아니 말고 홍루몽에서. 어.
그, 그 새로 지었던 정원 아니야?
보옥이가 사는 곳일걸?
<laughs>
<laughs> 지가 사는 데도 모르네.
저기 대옥이 있는데?
어, 뭐 대옥이가 네, 생각해보면 장소 하나 꾸린 거잖아?
어, 오케이. 장소 저기구나. 오케이. 대옥아, 고맙다.
반쯤 거친 대말 반쯤 거친 문.
자, 시작!
반쯤 거친 대말, 반쯤 거친 문.
마지막 기회를 다 쓰셨습니다.
안 뛰어도 돼. <laughs>
아, 저, 어, 보채다.
어?
설마 저기도 여기 겹쳤나?
아닌 것 같은데 이쪽으로 안 오는 거 보니? 어, 오네? 겹쳤나 본데?
아.
야, 야 잠깐만!
찾았어!
야, 잠깐만!
숨기지 말래.
아, 자, 자, 같이, 같이 진행을 해볼까요?
내가 찾았어. 줄 서. 안 돼.
이 길과 이 길 사이에 이게 있는 거고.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아.
보... 아. 오, 야, 뭐야? 동시에 됐어. 십오 초 남겼습니다.
네, 맛있네.
자, 그럼 이제 힌트를 물어볼 시간이긴 한데.
아, 나 잠시만. 그러면 나 힌트 공유하기 싫어. 가자.
그래.
걸으면서 말할래.
나한테 힌트 안 물어볼 거야?
일단 가면서.
가면서 말할게, 두 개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장소는 어디인가요?
연극부야.
양극부 갑시다.
연극부?
<laughs> 지금 물어봐.
힌트 내가 지금 물어볼래. 힌트? 무슨 색이야?
어, 색깔이 한 가지 색이 아니야.
통영도 어떻게 생겼어?
어떻게 생겼냐니?
그러니까
뭐야?
너무 직접적이잖아, 그거.
호수 근처야, 아니야?
아, 지금 두 번째 힌트 쓰는 거야?
어.
어, 아마 지금은 근처겠지?
응. 학교에 살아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설마 만주는 아니겠지?
아, 그거 나, 저는 진짜 원래 시험 같은 거 봐도 절대 안 아쉬워하거든요. 사실, 어? 저기, 가보옥이다. 야, 가보옥! 너 몇 번째까지 갔어?
그거 내가 말해줘야 해?
아, 그러면 몇, 미션 성공한 거 있어?
다 성공했는데?
아유, 어떡해. <laughs> 저 어디 가냐?
나 따라와.
너가 잘 찾을 것 같은가 보지?
왜? 참.
아니, 어디지?
근데 너무 이러면 너무 어려워. 난 여기 아니고 난 저쪽으로 가볼래.
너무 넓잖아.
난 사실 도서관에 지하가 있는지 몰랐네?
그러니까 우리가 도서관에서가 원래 인물 맞추기야. <laughs> 근데 우린 거기서 시를 외웠지.
야.
<laughs> 보옥이가 여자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지.
야! <laughs>
우리는 보옥의 성격을 알 수 있잖아. 여자를 좋아한다.
응.
연예인 인물 다섯 명. 오 초 안에 말하기. 자, 하나, 둘, 셋.
아이유, 백예린, 박봄, 산다라박, 실.
통과.
<laughs>
<laughs> 뭘로 할래?
동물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뭐 도서관을 딱 상징하는.
아.
유명한 장소들이야, 우리 학교에서.
어, 찾았다!
오케이! <laughs> 자.
시, 시, 시작.
선미, 제니, 지수, 수지, 아이유.
어, 저, 통과.
게이득. <laughs> 숨겨져 있어요, 통령보옥이?
숨겨져 있지 않습니다.
숨겨져 있지 않아요?
준비, 시작.
제니, 지수, 리사, 아이유, 로제.
오! 통과!
그냥 포기할래. 음. 가자. 세 명이랑 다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세 명이랑 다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누구 세 명?
제작진 세 명 중에 한 명 아니야?
그럼 다- 뭐 힌트 쓸 거야? 남은 거 하나?
아니, 좀 이따가.
<laughs> 근데 통령보옥을 내가 봤을 때 동그란 걸로 했을 것 같아.
진짜 죽고 싶어?
이제 그거 한번 먼저 읽어주시고.
엷고 맑은 가을꽃 견문에 어른어른 송이송이 눈송이가 화분에 모였는가, 목욕하는 양빅인가 얼음으로 몸을 삼고 수심에 찬 서, 서시런가 옥으로 혼을 삼았네. 새벽바람도 천가지 수심 가져 주지 못했는데 간밤에 내린 찬비 눈물 자국 찬비 눈물 자국 더해주네. 그림 난간에 홀로 서니 생각만 깊어지는데 멀리 애절한 피리 소리에 황혼을 바라다 주네. 자, 여기서 한 문단만 외울게.
에이, 다 외워야 합니다.
안 돼. 이거 너는 이게 가능해?
가능합니다. 내가, 아, 진짜 안 한다고?
기회 하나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해요? 아니 이게
어차피 통령보옥 못 찾으면은 말짱 도루묵인데.
너무 길잖아.
애들 아무도 안 왔네?
왜 애들이 아무도 안 왔을까?
끝난 건가?
아니, 내가 봤을 땐 우리가 너무 빨리 끝났어. 왜냐, 너가 다 안 했잖아. <laughs>
근데 한 번도 못 마주쳤잖아. 아, 한 번만 마주쳤.
경훈이 한 번, 어, 보옥이 한 번 맞으셨잖아.
다 이렇게 쭈르륵 있는데 한 번밖에 안 마주친 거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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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이는 어.
대욱이?
힌트 좀 주시면 안 돼요?
어, 보옥이의 행동 패턴이 도서관에서 어떻게 됐죠?
왜? 참. 어, 근데 너무 이러면 너무 어려워. 난 여기 난, 난 이쪽으로 가볼래. 계단을 내려왔고.
왜 안 왔을까? 인물이면은 금방 끝났을 텐데. 아, 부엌이 또 보인다.
어디?
내 생각엔 못 찾은 것 같아. 내 생각엔 못 찾은 거야.
음.
저렇게 망연자실하게 앉아있을 리가.
다섯 개 다 돌았는데?
그럼 저기 가볼까?
그럴까?
어떻게 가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니, 못 찾, 찾았어?
찾아 못 찾았지. 나는 지금 찾으러 갈 거거든?
저기, 저기 근데 만약에 힌트를 다 알고도 못 찾으면 어떻게 해야 돼?
너 나 알 것 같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그 통령복이 뭔지?
모르겠어.
어렵지? 근데 나 알 것 같아.
어, 알 것 같아?
아니야, 미안한데 보호가 너 모르는 것 같아.
너 다 끝났어? 너 마지막이야?
어, 난, 어, 마지막.
외웠어? 여기서?
아니, 포기했는데?
<laughs> 맞아.
<laughs> 나, 나 그냥 한 줄, 나 네 글자 외웠어. 그리고 나 포기할래 하고 그냥.
근데 대역이 컸어?
응, 그냥 망했어.
이건 아니다. 진짜 여기까지 내려가면 진짜 아니다.
어, 얘기를 해보시죠. 응,
만주는 주먹보다 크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크기야.
응, 응,
색깔이 하나가 아니야. 그리고 너, 내가 그렇게 말한 건 이 통령보옥의 가변적이야, 위치 장소가.
응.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가 사람이라는 것까지 알아냈고 다음 힌트들을 더 했으면 넌 벌써 미션 끝났어.
그럼 나는 아, 내가 아?
뭐래, 한국말에.
삼행시를 어떻게 지어?
그냥 뭐 아무거나 짜 지어. 그냥 홍 하면 이제 어 뭐 홍 홍 홍 한 다음에 이제 루 하면 루 까꿍 하고 이제 몽 몽 몽기적 몽기적 이런 거 있잖아.
홍루몽. <laughs> 홍루몽밖에 생각이 안 나. 그게 뭐, 그게 말이 돼?
홍홍홍홍홍홍홍.
루,
누가 이렇게 예쁘래?
몽.
뭔가 고소연인 것 같아. <laughs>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통과, 통과.
오케이.
음, 너의 신체 일부와 같이 찍었고.
음. 근데 진짜 귀엽다. 좀만 한 더 찍고 갈래.
어? 저기 만주랑 찍고 저기 갔는데?
그럼 실패잖아, 바로.
그지? 사람인데. <laughs>
자, 만주. 아닙니다.
다시 찾을 수 있잖아.
다시 할 수 있지. 계속 기회는 있어.
근데 서연이면은 대혁이가 이미 찍어서 왔어야 했는데 못 찾았나 보네.
아니면 뭐 못 푼 거 아닐까?
그러니까. 아, 저기 있다!
위치가 변하는 게 맞나요?
그 질문 쓰는 거야?
네.
맞습니다. 안 들었나, 쟤네?
이 스티커를 누가 붙였을까? 너무 어려워. 언니! 몇 개 했어? 다 풀었어? 미션 다 끝났어? 진짜?
솔직히 말하면 난 좀 너가 눈치가 빠른 편이라 약간 금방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려웠나 보네.
오케이.
나 자신인가?
맞나요?
아니요.
그게 뭐예요?
누구?
아닙니다.
누구?
아, 힌트 더 주고 싶다.
힌트 하나씩 공유할래?
아니?
어때? 나는 킬링 힌트 하나 있는데 그걸 내가 못 처리하는 내가 너무 짜증이 나.
그러니까 그 힌트로 사실 나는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줄 알았어.
정답.
설마 나야? 뭐야? 뭐야? 움직이는 거지?
오늘의 통령보옥은 가보.
너 지금 감 안 와?
감 안 와?
나야.
<laughs> 맞아, 너 맞아.
근데 너가 통영목이야.
일 등입니다.
아,
와!
부럽다. 내가 저번에 일 등 했는데.
아, 맞아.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통영보옥이 뭐였냐면 가보옥이었어요.
잃어버렸다면서! 아니, 잃어버렸다면서. 그러면 나를 날 잃어버려? 다 보면?
못했어.
미쳤잖아. 미쳤으니까 너가 너를 잃어버린 거지.
<laughs> 맞네. 그러니까 잃어버린 걸 인지를 못하고 있을 수도 있지. 다음엔 제가 일 등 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다음 화에서 봐요.
바이.